썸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, 우리가. 전혀 이해 못하겠다는 친구가 한 명 있어가지고 그럼 오늘 한번 정의를 해봅시다. 썸이란 무엇인가? 썸의 정의가 무엇이냐? 썸이 뭐지? 썸 요런 느낌이죠, 기본적으로. 아, 근데 이것도 뭔가 뭔가 애매해. 서로 알아야 되나? 근데 한쪽만 썸 타는 경우도 있잖아. 그건 어떻게? <laughs> 가끔 그런 피해자가 발생하는데 그건 어떻게? 그러면은 서로 좋아하는 건 아니야. 서로는 빼야 돼. 사귀지 않는데 좋아하는 거면 그냥 좋아하는 거잖아. 썸이 아니잖아. 썸 탄다 뭐 이런 단어를 쓸 이유가 없잖아, 이 상태면. 뭔가 더 자세한 정의가 필요해. 연애 저 못 해본 사람 아니고요. 얘가 나 좋아하는 <laughs> 것 같은데 나도 내가 좋아가 <laughs> 썸이. 그러니까 느껴지잖아. 어? 얘 나 좋아하나? 근데 나도 좋아하는데? 그때부터 썸 시작이야 그러면? 그거 이상한데 뭔가? <laughs> 이거 정의를 깊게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오해가 생겨요. 이거 <laughs> 연예계에서 진짜 몇백 년 넘게 정의되지 않은 거 우리가 합니다. 제가 시도합니다. 여기서 그런 의문이 생기죠? 썸 타는 걸 서로 알아야 하는가? 혼자 썸이라고 착각하는 경우도 있잖아. 그건 어떻게 대처를 하죠? 이렇게 정의를 해야 되나? 서로 좋아한다고 <laughs> 생각하면서 어느 쪽이든 아, 우리 서로 좋아하고 있구나 이러면 썸이야. 어, 정의가 되죠? 이제 이러면은 장점이 뭐냐? 한쪽만 썸 타는 거 설명 가능. 왜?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. 그냥 생각하면 썸이야. 아, 근데 이게 뭔가 이상한데? 이 논리대로 가면 나랑 내 유튜브 구독자들도 썸이야. 나도 내 구독자 좋아하고 구독자도 내 채널 좋아해서 구독한 건데? 그러면은 우리도 썸이야? 나 몇 명이랑 썸 타는 거야 지금? 유튜버와 구독자 관계 설명 불가능. 어, 나 여기 완벽하게 썸이 정의가 됐구나 했는데 여기서 막혔어. 약간 사귀는 거랑 연관을 지어야 되나? 사귈 가능성이 있어야 썸이다. 봐봐. 근데 나랑 내 유튜브 구독자 중 한 명이랑 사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언젠가? 이게 너무 애매한가요? 선이 없어야 함. 자유롭게 사귈 수 있는 분위기여야 함. 어, 이렇게 하니까 또 정리가 되는데? 또 근데 정리 안 되는 것도 생길 것 같은데. 방송을 보면서 내가 저 사람이랑 썸 탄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건가? 결론이 안 나는데 이거? 사귈 가능성이 있는데 안 사귀고 있는데 서로 좋아한다고 생각하면 썸이다. 이렇게 정리. 근데 여기서 변형본. 이건 어떻게 <laughs> 설명할 것인가? 아, 쟤랑 썸 타고 싶다. 지목하는 경우. 이, 이거 설명이 안 돼. 아, 그러면은 설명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서로 서로 좋아한다고 생각한다고 생각해야 함. 이렇게 하면 정리가 딱 돼. 이거는 착각할 수도 있고 한쪽만 썸 타는 것도 설명되고 유튜버와 구독자 관계도 설명돼. 자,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사귈 가능성은 있지만 사귀지 않는 서로가 서로 좋아한다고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썸이다. <laughs> 논문 해야겠는데 이거? 와, 나 천재인가 봐. 아, 여러분들도 이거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 참고하셔서 연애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